아이, 폭염경보네.
미래야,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이다.
아, 왜 날 못 믿어요? 진짜 한국에 하나밖에 없는 기술 만들고 있는데. 아, 제발 되라, 제발. 음. 보고 싶었어. 우리가 세상을 바꿀 건데 왜 아무도 그걸 모르냐.
누나 왜, 왜, 왜 그래요?
아, 속이 좀 안 좋다.
임신할 일은 없죠?
제 뱃속에서 자랄 만한 건 가스랑 하이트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약 십 주가량 된 거로 보이네요.
에? 나 임신했어.
우리 결혼해야겠다.
제 인생이 뒤집어지게 생겼어요, 지금! 인간은 확실한 거죠?